지상렬이 바쁜 조카를 대신해 11살 조카 손녀를 돌보게 되면서 하루 돌봄 도전에 나선다. 난생 처음 혼자 아이를 맡은 그는 미리 알아둔 키즈카페로 향하고 윤아에게 신보람과 잘 지내고 있다고 근황을 전한다. 윤아는 지상렬의 과거 말실수를 꺼내며 여자한테 훨훨 날아가라니 그러면 어떡하냐며 잔소리를 퍼붓는다. 키즈카페에 도착하자 예상 밖의 지원군이 등장한다. 개그계 대표 비주얼 오정태와 오지헌이 합세한 것. 두 사람은 육아 경험을 살려 각자의 돌봄 비법을 전수하지만 갑작스러운 등장에 손녀는 잠시 얼어붙는다. 두 베테랑의 맞춤형 육아 스킬 덕분에 현장은 금세 웃음바다가 된다. 이어지는 토크는 자연스럽게 지상렬의 연애 이야기로 흘러간다. 신보람과 핑크빛 기류를 이어가고 있는 그를 두고 오정태는 좋아하는 사람 앞에선 일부러 다쳐서 모성 본능을 자극하라고 황당한 조언을 건넨다. 오지헌도 나보다 못생긴 사람을 주변에 세워서 상대의 눈을 마비시키라며 독특한 연애 전략을 내놓아 현장을 폭소하게 만든다.